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대비 구월 모의평가 문제 선택 과목 확률과 통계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아니 일 번이 아니지, 이십삼 번. 다섯 개의 숫자 일, 이, 삼, 삼을 모두 일렬로 나열하는 건 이 factorial, 이 factorial 분의 오 factorial이죠. 두 개씩 두 개씩 같은 게 있어서 오 번입니다. 이십사 번. 두 사건 A, B는 서로 독립이고 피에이는 삼분의 이, 피에이 곱 B는 육분의 일. 일 때 A 합 B 독립인데? 어, 독립인데 그러면 피비는 사분의 일이죠. 예, 피에이, 피비 곱이 이거니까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일, 육분의 일이니까 그러면 피에이 합 B는 피에이 플러스 피비 마이너스 피에이 곱 B 삼분의 이 빼기 육분의 일 하면 이분의 일, 거기다 사분의 일 더하면 사분의 삼, 일 번. 자, 넘어갈게요. 이십오 번. 일부터 십일까지 자연수 중에서 임의로 서로 다른 두 개의 수를 선택한다. 선택한 두 개의 수 중 적어도 하나가 칠 이상인 홀수일 확률? 칠 이상 홀수는 칠, 구, 십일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안 들어가는 경우만 빼면 되지. 열한 개 중에 두 개 뽑는데 이거 제외한 여덟 개 중에 두 개 가시면 됩니다. 일 빼기 오십오분의 이십팔. 그래서 정답 오 번. 이십육 번. 정규분포 엠 육 제곱을 따른 모집단에서 크기가 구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 X바. 육 이 제곱에서 크기가 사인 표본 Y바. 응? Y바가 팔 이상일 확률. 지금 Y바부터 얘기할게요. 정규분포 육 일 제곱을 따라요. 그러니까 제트는 Y바 마이너스 육, 분모 일 안 쓸게요. 이렇게 가면 팔 들어가는 순간 예, 저기는 제트가 이 이상일 확률이에요. 이거랑 X바는 정규분포 m, 자, 크기가 구니까 이거 구로 나누면 이 제곱이죠. 그래서 제트원은 이분의 x바 마이너스 m이다. 이렇게 들어갈 수 있죠. 여기에 십이를 넣으면요. 제트원은 이분의 십이 마이너스 m이에요. 요거 계산한 게 일이에요. 넘기면 제트가 이 이하죠. 이분의 십이 마이너스 m은 이가 된다로 보고 m은 팔입니다. 자, 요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십칠 번 가볼게요. 이산확률 변수 x가 가지는 값이 영부터 사까지의 정수고 이렇다고? 영 넣었을 때 영에서 확률, 이에서 확률 똑같고 일에서 확률, 삼에서 확률 똑같고 이에서 확률, 사에서 확률 똑같다? 아, 이건 뭐 확률 분포표로 쓰면요. 이렇게 있으면 너 A고 너 B야 이런 뜻이에요. 지금 이 말은 이거 이거 같고 이거 이거 같고 이거 이거 같다 이런 뜻이죠.
여기서 x는 영일 확률 구하라는 거니까 a 구하라는 거고요. 삼 에이 플러스 이 비는 일인데 x제곱의 평균? 그냥 바로 써. x제곱 평균. 제곱 a 영 없고 여기 이 제곱 a, 사 제곱 a 하면 이십 에이, 일 제곱 b, 삼 제곱 b 하면 십 비는 육분의 삼십오. 어쩌자는 거야? 그냥 십으로 나눠요. 이 에이 플러스 b는 여기 십으로 나누면은 십이분의 칠? 괜히 십으로 나눴나? 오로만 나눌 걸 그랬네. <laughs> 사 에이 플러스 이 비는 육분의 칠. 여기 사 에이에서 삼 에이 빼니까 a는 육분의 일이네요. 정답 사 번. 네. 이십팔 번. 집합 x에 대하여 x에서 x로의 모든 함수 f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선택하는 시행을 합니다. 선택한 함수 f가 다음 조건 만족시킬 때 하는 게 요 조건 하에서 만족시킨 함수 중에 에프 사 짝수인 함수는 몇 개냐 해서 조건부 확률이에요. A가 B의 약수면 에프에이는 에프비의 약수? 와, 이거 피보나치 같은 느낌인데? 피보나치 수열이 저런 성질이 있잖아요. 음, 항번호끼리 약수 배수 관계 있으면 저기 항의 합, 어, 항끼리도 약수 배수 관계 있던가 그럴 거예요. 그런 거 뭐 있어요. 하여튼. 음. A가 B의 약수면 하면은 걸리는 건 일은 모든 수의 약수. 그러니까 일은 모든 수의 약수, 삼은 그런 거 없고 이는 사의 약수. 자기 자신한테는 지금 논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러면 에프 일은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의 약수. 에프 이는 에프 사의 약수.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음. 뭐부터 놓냐에 따라 다르네. 음, 진짜 뭐부터 놓냐에 따라 다르네. 이거 경우의 수를 뭐 세야 되는 건 맞는데 그냥 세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아니, 뭐부터 놓으면 효과적일까 좀 고민 좀 하고. 에프 일에 따라 경우 나누나? 에프 일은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로? 어, 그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요.
근데 에프 일이 일일 때가 경우가 너무 많, 많을지도 몰라. 왜냐면 에프 일이 일이면요, 에프 이는 에프 사의 약수가 또, 또 경우 생각해야 되거든요. 아, 근데 그래도 그냥 그렇게 가자. 첫 번째, 에프 일이 일일 때, 에프 일이 일일 때 에프 이는 에프 사의 약수는 에프 이, 에프 사가, 음, 에프 이, 에프 사 순서쌍이 뭐가 가능합니까? 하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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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삼, 일, 사, 이, 이, 사, 삼, 삼, 사, 사, 여덟 개가 가능해요. 음. 에프 이, 에프 사가 여덟 개가 가능하고 그때 에프 삼은 네 개 해서 팔 곱하기 사인데 그 중에 에프 사 짝수인 거는 에프 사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다섯 개 곱하기 사예요. 두 번째, 에프 일이 이잖아요? 그럼 얘들은 다 이의 배수여야 돼요. 그러면 에프 이, 에프 사가 가능한 게 몇 개 없는데? 순식간에 줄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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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사밖에 없죠. 네, 이렇게 되죠. 이건 에프 사가 다 짝수예요. 음. 그리고 에프 삼도 이 또는 사예요. 그래서 삼 곱하기 이, 고 삼 곱하기 이. 세 번째, 에프 일은 삼. 아, 삼이면 다 삼이에요. 한 개, 한 개. 네 번째, 에프 일은 사, 한 개, 한 개죠. 다 사죠. 그러면 분모는 삼십이에 십, 삼십이에 육 더하고 일 더하면 사십. 분자는 이십에 육에 일 더하고 일 더한다. 아, 이건 아니네. 이거는 아니에요. 영이에요. 사십분의 이십칠. 네. 그렇네요. 음. 어, 지금 아닌 거 어떻게 알았냐면 사십분의 이십팔로 셌다가 선지 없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알았어. 위험했어. 자, 넘어갈게요. 이십구 번. 수직선의 원점에 점 A가 있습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하여 다음 시행을 한다. 주사위를 한 번 던져 나온 눈의 수가 사 이하이면 점 A를 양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시키고 오 이상이면 점 A를 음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시킨다. 이 시행을 만 육천이백 번 반복하여 이동된 점 A의 위치가 오천칠백 이하일 확률을 오른쪽 표준 정규분포표. 어? 와! 이항분포에서 정규분포로 가, 가는 문제네? 와, 이거 이거 어, 나, 나 또 지금 기억이 없는 게 최근 이십 년간 나온 적이 없어요. 네. 이거 진짜 흔한 문제인데 어, 나온 적이 없거든요?
<laughs> 와, 야, 이거 해야 되네. 와, 그동안 아껴뒀던 문제 대방출해야 되는 것 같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뭐 해야지. 뭐 할 수 있지. 어, 이거 시행을 만 육천이백 번 반복하잖아요. 그러면 사 이하 횟수를 X 이렇게 잡으면 X는 이항분포 만 육천이백, 사 이하가 삼분의 이죠. 삼분의 일을 따라 정규분포 이거분의 이거 하면 어, 이거 곱하기 이거 하면 얼마야? 어, 만 팔백 컴마 삼분의 일 곱하면 삼천육백이니까 육십 제곱. 이걸 따르는데 A의 위치가 뭐냐면 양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한 걸 X번, 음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한 걸 만 육천이백 마이너스 X번 했는데 이게 오천칠백 이하다. 이엑스는 이만 천구백, X가 만 구백오십 이하. 그럼 Z가 이 점 오 이하. 와, 구백구십사. 야, 지금까지 나온 주관식 답 중에 최대값 아닌가? 어. 야, 이제 구백구십사가 나왔어. 어. 자, 삼십 번. 흰 공 네 개와 검은 공 네 개를 세 명의 학생 에이비씨에게 다음 규칙에 따라 남김없이 나눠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 학생 A가 받는 공의 개수는 영 이상 이 이하다. 학생 B가 받는 공의 개수는 이 이상이다. 응? 공을 받지 못한 학생이 있을 수도 있고. 어, C는 그냥 남는 공 다 가져가는 존재라고 <laughs> 생각해. 아무 제약이 없잖아. 그냥 흰 공 네 개, 검은 공 네 개를 주는데 학생 A가 세 개 이상 받는 경우, 학생 B가 한 개 이하 받는 경우를 빼면 되네. 음. 아, 근데 이건 이렇게 가자. 학생 A가 받는 공의 개수를 세 개 이상인 경우를 빼려고 하니까 음, 빼는 게 너무 많을, 많을 수도 있어. 얘는 그냥 세고 얘는 여사건 처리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래도 또 경우 많이 나눠야 되네. 이렇게 해볼게요. A 흰, A 흰, B 흰, C 흰 합이 사고요. A 검은, B 검은, C 검은 합이 사예요. 근데 요게 영 이상 이 이하고 요게 이 이상이다죠. 그냥 이렇게 제시한 거라고 생각하면 되죠.
음. 자, 뭐 잘 모르니까 세 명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네 명, 세 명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네 명을 선택하고 시작합시다. 이게 이백이십오거든요. 아, 이렇게 갈까? 학생 A가 받는 공이 세 개인 경우, 네 개인 경우, 다섯 개인 경우, 여섯 개인 경우, 일곱 개인 경우, 여덟 개인 경우 다 빼야 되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이렇게 가는 것보다 학생 A가 받는 공 개수가 영일 때, 일일 때, 이일 때가 그래도 나은 것 같아요. 영일 때 해보면 첫 번째 영 개, 둘 다 영이에요. 그러면 이 에이치 사, 이 에이치 사예요. 그 중에 너네 둘의 합이 일 이하인 경우를 빼. 같이 영인 경우 빼고요. 한 놈 일, 한 놈 영인 경우 빼고요. 그럼 세 개 빼면 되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십이. 두 번째, 한 개인 경우 어느 쪽에 공, 흰, 아, 어느 쪽에 공 하나 가져갈지 정하는 게 두 가지. 예를 들어서 공 하나 가져가기로 했어. 그러면 여기는 안 가져가기로 했어. 그러면 이 에이치 사, 이 에이치 삼이에요. 그런데 어때요? 얘네 둘의 합이 일 이하인 경우 빼야 되죠. 마찬가지죠. 세 개만 빼면 되죠. 둘 다 영일 때, 둘 다 일일 때, 아니, 둘 다 영일 때, 하나 일, 하나 영일 때, 이쪽 일, 이쪽 영일 때 다 빼면 되죠. 세 개 빼면 돼요. 그래서 오 곱하기 사 빼기 삼 하면 십칠, 곱하기 이에서 삼십사예요. 세 번째, 두 개인 경우예요. 두 개인 경우는 이건 심각하게 보자. 천천히 하자, 천천히. 영, 이일 때 따로, 이, 영일 때 따로, 그 두 가지는 따로 해요. 그 두 가지하고 일, 일은 나중에 할게요. 이때는요, 이, 영이면요, 여기는 이 에이치, 이 에이치 사죠. 그 중에 다시 일, 영, 영, 일, 영, 영인 경우 다 빼면 돼요. 그래서 세 개 빠지면 되고요. 일, 일인 경우는 이 에이치 삼, 이 에이치 삼이죠. 네, 거기서 또 세 개 빠지면 되네요. 자, 그러면 삼에다가 오 곱하면 십오 빼기 삼 하면 십이 곱하기 이 하면 이십사, 사, 사, 십육, 삼, 십삼, 삼십칠, 둘이 더하면 칠십일, 이십이 더하면 구십삼. 네, 요렇게 진행됩니다. 자, 선택 과목 확률과 통계 여기까지 진행할게요.